이런 셋업들 같은 경우 이런 스타일, 이런 게 굉장히 YGX 스타일과 맞다고 생각이 돼서 메인부터가 막 핑크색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코카앤버터 언니들도 이런 컬러풀한 걸 굉장히 잘 입으시더라고요. 쨍한 색감? 이런 가죽 자켓을 입어준 룩, 이런 거. 노제씨도 이런 거에 비니 쓰고 한번 나온 적 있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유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laughs> 영상 찍어요. 맨날 맨날 오랜만에 찍는 기분인데 요즘 매장 이전을 하느라 너무너무 바빴었거든요. 그래서 유튜브에 신경 쓸 겨를이. <laughs> 근데 이 바쁜 와중에도 요즘 진짜 핫한 프로그램 있잖아요, 여러분. 스우파. 스우파는 제가 또 빼놓지 않고 봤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스우파 그룹별 패션을 보면서 스우파 언니들이 쇼핑할 법한 쇼핑몰 연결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무튼 서론이 너무 길었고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일단 YGX, 미정 언니가 리더신 그 그룹인데 YGX는 약간 빈티지한 감성의 스트리트 룩 느낌으로 크루 전체가 옷을 입더라고요. 저희 거래처에 페인티드 우드라는 쇼핑몰이 있어요. 약간 절제된 색감, 거기 안에서의 힙함이 섞여있는 그런 무드의 쇼핑몰이에요. 그래서 YGX 분들이 입으시는 옷 스타일을 보면서 물론 다양하게 입으시지만 전체적인 느낌이 여기 쇼핑몰과 굉장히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런 번쩍번쩍거리는 R&B 세트 같은 요런 옷이나 요런 셋업들 같은 경우 요런 스타일, 요런 게 굉장히 YGX 스타일과 맞다고 생각이 돼서 요 쇼핑몰을 연결해봤습니다. 다음 두 번째, 제가 진짜 좋아하는 크루예요. 개인적으로 훅! 너무 귀여워요. 훅 같은 경우는 다른 크루들과 다르게 아가아가하고 굉장히 유니섹스적인 느낌이 굉장히 강해요. 완전 feminine한 쪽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는 그런 크루라서 제가 봤을 때 여기 크루랑 좀 어울리는 쇼핑몰은 라우코하우스. 라우코하우스가 약간 남녀 공용 스타일의 힙한 느낌? 그런 옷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딱 첫 페이지만 들어와도 완전 유니섹스의 향이 강하죠, 라우코하우스는. 오버핏에 티셔츠에 바지 펑퍼짐하게 입어준다던가 뭐 그런 것들이 싹 훅하고 굉장히 결이 맞는 그런 느낌? 여기 유니섹스 베스트랑 뭐 우먼 베스트처럼 이런 식으로 쇼핑몰도 나눠져 있는데 유니섹스 베스트 쪽 스타일이 훅하고 맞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프리우드만. 여기는 보니까 제일 언니 중에 언니인 것 같더라고요. 내공으로 진짜 세 보여요. 진짜. 근데 이제 옷 입으시는 스타일은 아무래도 좀 더 에이지가 있는 느낌이다 보니 힙하지만 좀 모던 힙 느낌으로 입으시더라고요. 제가 느끼기에는 르에브라는 쇼핑몰하고 굉장히 맞는 것 같아요. 뭔가 모던하면서 힙한 스타일이 좀 믹스된 그런 쇼핑몰이에요. 그래서 그걸 같이 보시면 이런 자켓 입고 이렇게 연출해준 스타일이라던가 힙함과 플러스 모던함이 절제된 느낌의 그런 쇼핑몰이에요. 그래서 프리우드만 언니들하고 너무 잘 어울리고 뭔가 이런 스타일이 맞는 것 같아서 여기를 추천드렸습니다.
라치카. 라치카 언니들은 근데 두말할 거 없이 약간 LA 언니들 느낌? 미국 언니들 느낌이 굉장히 강했어요. 제가 거래처 중에 진짜 딱 그런 쇼핑몰이 하나 있어요. 바로 카일라라는 쇼핑몰이에요. 저희 옷 촬영하신 사진 느낌을 봐도 한국에서 볼 수 없는 감성의 느낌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그쪽 옷을 한번 보여드리자면 요렇게 라치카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라치카 느낌. 한 번쯤은 스우파에서 본 느낌의 옷들. 근데 그 중에서도 라치카의 약간 미국 언니들 감성과 굉장히 잘 맞는 그런 쇼핑몰인 것 같아요. 이런 패턴이 들어간 옷, 쫙 붙고 라인이 드러나는 옷들이나 이렇게 과감한 노출, 그리고 엉덩이 강조하는 룩들, 이런 게 굉장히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웨이비. 제가 본 회차에서 웨이비가 탈락을 했어요. 노제씨가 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 탈락이 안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짜고 치는 건 아닌가 봐요. 탈락을 진짜 했어요. 그래서 웨이비는 요즘 20대 초반에 째면서 스타일리시한 언니들 스타일? 블랙업이 딱 생각이 났어요. 블랙업이 이름이 블랙업이지만 블랙만 입지 않거든요. 요런 컬러 조거 팬츠에 crop top에 자켓에 모자 쓴 요런 룩이라던가 요런 아가일 패턴의 조끼랑 같이 연출해준 요런 룩들, 요런 아일렛 여밈이 포인트가 된 가디건 룩이라던가 가벼우면서도 그 안에 디테일적인 포인트가 있고 그런 룩을 이렇게 믹스해서 연출해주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가죽 자켓을 입어준 룩, 요런 거, 노제씨도 요런 거에 비니 쓰고 한번 나온 적 있죠? 요렇게 블랙업 스타일하고 웨이비랑 한번 비교를 해보았고요. 그 다음은 원트! 이채연 씨가 저희 옷을 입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원트. 아무튼 원트는 제가 느꼈을 때 센 언니들 사이에 있어서 그런지 제일 요정 같은 느낌으로 나와요. 뭔가 샤랄라한 옷들도 좀 입으시고 좀 더 예쁘장한 스타일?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쓰리타임즈라는 쇼핑몰이 굉장히 비슷해요. 이렇게 뭔가 샤랄라 하면서 그런 느낌? 이렇게 유니크하지만 조금 feminine한 무드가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쇼핑몰이에요. 그래서 이런 셔링이 있는 옷이라던가 이런 약간 무릎 위 기장의 원피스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원투와 맞는 느낌입니다. 그 안에서도 약간 조거 팬츠 같은 걸 같이 코디해주는 그런 룩들도 볼 수 있는 그런 쇼핑몰이에요. 그 다음은 코카앤버터. 코카앤버터 언니들은 제가 느끼기에 굉장히 부산 기반으로 하는 쇼핑몰 스타일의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 무슨 뜻이냐면 부산 쪽 언니들의 쇼핑몰이 굉장히 컬러풀해요. 부산 쪽 쇼핑몰 기반 언니들은 메인 컬러도 컬러로 많이 찍으시고 또 컬러의 판매율도 좀 높아요. 왜 옛날에 되게 동남아 쪽이나 더운 지방은 컬러풀한 옷들을 많이 만든다라고 이제 배웠어요. 그런 옷들의 수요가 있다. 부산이 그나마 더운 쪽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렇지 않을까라고 분석을 했어요. 그래서 코카앤버터 언니들은 약간 좀 컬러풀하면서도 그런 캐주얼한 룩들을 잘 입어주시길래 그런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쇼핑몰이 뭐가 있을까? 일트라는 쇼핑몰이 부산 기반으로 알고 있고, 리팝이라는 쇼핑몰은 부산 기반인지 모르겠지만 스타일이 좀 맞아서 두 개를 추천을 하는데, 스타일적으로는 리팝이 더 잘 맞아요. 그래서 리팝을 같이 보시면 메인부터가 막 핑크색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코카앤버터 언니들도 이런 컬러풀한 걸 굉장히 잘 입으시더라고요. 쨍한 색감? 그래서 이런 것들 이렇게 리팝에서 좀 느낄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느꼈을 때 코카앤버터 언니들하고 리팝 스타일이 굉장히 통한다. 그 다음은 홀리뱅. 홀리뱅 언니들은 걸스 힙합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게 제가 좀 어려웠거든요. 뭔가 하나가 딱 그런 느낌의 쇼핑몰을 제가 좀 찾지를 못해서 여태 나왔던 쇼핑몰들에서 아이템을 믹스해서 입는 쪽으로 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Rhythm my life jam nation. You realize all the time we waste.
그래서 오늘 저랑 이렇게 지금 가장 핫한 스우파 언니들의 패션 한번 봤는데요. 아무리 센 언니처럼 화장을 해도 스우파 언니들 보니까 나는 애기 같다. 아무튼 그럼 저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고요. 좋아요와 댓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안녕!